10분 때문에 나는 행복해.
아니 오빠 맨날 늦게 퇴근하잖아요.
응.
그럼 늘 전화하면 아린이 재우지 말고 기다려. 아린이 보고 자게 이런단 말이에요.
가부장적이구만.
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너가 그렇게 하면 수빈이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. 얘는 이제 재우고 자야 되니까 힘들지.
그럼 민근이가 재워야지 이제.
근데 이게 너네는 또 맞벌이를 하고 있잖아 지금.
응.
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명이 한 명이 육아를 하면은 한 명이 이제 밖에서 이제 벌이를 하는 건데
육아라고?
응.
거기에서 수빈이가 혼자 힘든 만큼 나도 거기서 그만큼 좀 뽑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.
아니야, 육아는 공동이야.
아니야, 공동이야. 공동이야, 이거는.
근데 돈을 벌든 안 벌든 어쨌든 너가 육아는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.
그렇지!
육아는 공동이야.
내가